없어. 그럴 리가 없어? 공 어딨어, 공? 공 어딨어? 공 어딨어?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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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어딨어? 공 어딨어, 진짜 공. 없어. <laughs> 찐띠. 누나 가봐. 던져줄게, 나. 던져줄게. <laughs> 표정 뭔데? 좋아서 그래? 졸려? 할아버지 다 됐네, 여기. 흰수염이.
쭉 다운. 일곱, 여덟, 좋아요. 쭉. 자, 아홉, 열셋, 자, 스무 개 갈 거예요. 그렇죠. 계속. 아니에요. 자, 계속. 일곱, 쭉 down up. 여덟, 자, 두 개. 자, 아홉, 쭉. 그리고 마지막 하나 내렸다. Up, 열, 오케이, good. 내려주시고.
진짜예요, 진짜예요. 진짜 오버 일도 안 하고 진짜예요. 와.
연기하신 것 같은데.
아, 진짜.
자, 그대로 들어볼게요. 엉덩이 복근 힘 up. 쭉. 그렇죠. 하나, 둘, 셋, 넷. 쭉 천천히 내려갑니다. 시작. 내려갔다가 올려주시고. 좋아요. 자, 하나, 쭉. 그렇죠.
그대로 시작. 자, 하나, 쭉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어, 좋아요. 열, 계속. 열하나, 스무 개 할 거예요. 열둘, 그렇죠. 엉덩이랑 복근 힘 빡 주시고, 셋, 쭉, 넷, 다섯, 계속, 여섯, 그렇죠. 쭉, 일곱, 여덟, 팔꿈치가 리드, 팔꿈치가 리드, 아홉, 쭉, 좋아요. 마지막 하나, 열, 그만, 오케이. 오, 좋아요. Good. 아.
운동을 마치고 집으로 왔습니다. 원래는 운동 끝나고 집에 오자마자 닭가슴살이랑 현미밥이랑 뭐 양배추 이런 걸로 밥을 먹는데 오늘은 또 바로 준비를 하고 또 촬영을 가야 돼요. 그래가지고 오늘 좀 시간이 없어가지고 밥은 못 먹을 것 같은데 짜자잔. 여기 보시면 뭐가 되게 많죠. 제가 운동할 때 이거 뭐 쉐이크고 이거는 그래놀라. 운동하기 전에 먹는 것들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밥 대신 단백질 쉐이크로 한 끼를 대신 채워보려고 합니다. 진짜 원래는, 원래는 여러분도 아마 아실 거예요. 이렇게 크게 있어가지고 요 안에 스쿱으로 들어가지고 스쿱으로 퍼서 이렇게 단백질 쉐이크를 먹잖아요. 근데 요즘에 진짜 너무 잘 나온 거야. 이렇게 있는데 이게 한 포씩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집이 아닌 뭐 외부에서 드시는 분들은 가방에 넣어서 언제 어디서나 좀 편하게 먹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가방에 쏙 들어가니까 이렇게 통에다가 해가지고 음! 와. 음. 와, 진짜 맛있어. 가루 넣고 한 다섯 번 흔들었나? 이 쉐이크 통에 쉐이크 볼이 들어있거든요. 근데 그런 거 없이도 엄청 잘 섞이네요. 겉만 초코맛이 아니고 진짜 좀 진한 초코맛이 나가지고 좀 입맛 까다로우신 분도 진짜 좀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다, 다 먹어버렸어.
우유 먹으면 배탈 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제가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낮에나 밤에는 상관이 없는데 아침에 우유 먹으면 좀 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. 유당불내증 있으신 분들도 문제없이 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왜 보통 단백질 쉐이크를 사려고 하면은 진짜 보통 일 킬로그램예요. 맛, 맛보려고 산 건데 이게 일 킬로그램거든요? 만약에 그거 샀는데 맛이 없으면 어떡해. 뭐, 뭐 당근마켓이나 이런 데서 팔아야 되잖아요. 근데 요거는 개당으로 살 수 있대요. 최소 수량이 한 개인 거지. 좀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가지고 드셔보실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좀 되게, 그것도 되게 또 장점인 것 같아요. 이 원더메이크가 회사 이름인데 여기서 직접 연구하고 생산을 하고 그 다음에 해썹 인증을 받은 제조시설에서 직접 또 제조를 한다고 하니까 진짜 좀 먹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애용해주세요. 오늘은 live commerce 촬영도 있어가지고 이제 또 준비하고 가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빠빠이.